엄마, 게임해도 돼?
그래, 우리 해보자.
예, 게임해도 된대요. 오늘은 파티 애니멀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네.
이게 진짜 얘들이 귀엽고 되게 인기래요.
맞아요. 요즘 인기 게임이래요.
요즘 한번 해볼게요. 삐!
와, 이거 바람 부는 거야. 나 봤어, 이거. 다른 유튜버 하는 거 봤어. 이거 바람.
이걸로 할래요.
눌러요. 어? 민영이랑 나랑 같은 팀이 아니야.
민혁이 노란 팀인가? 아닌가?
아이고야.
야, 토끼가 둘이야.
야! 오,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난 살 거야. 잡아, 잡으라고! 잡아, 잡아! 레볼! 안 돼! 나도 같이! 나도 같이! 민혁아, 나도 같이!
아, 민혁이다!
민혁아, 나도 같이!
오, 2대1이다, 2대1이다!
야, 씨! 야!
아, 민혁이 기절했어.
허여워.
아!
찌찌.
또시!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살려줘!
Help me!
하지 마!
Me!
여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삼!
엄마 이겼어.
아, 나 이겼다! 와, 소리 질러!
끝났는데? 찍혀야 돼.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사진 찍을래. 야, 어딨어? 나 어딨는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오른쪽.
나 어딨어? 야!
안녕하세요.
나 비켜! 나 어딨어? 정신 차려! 어디 갔어? 나도
나 여기다! 나 봐봐! 나 봐봐!
응, 와.
아, 이거 그 독구름 키 누르면 되지 않을까?
이거. 그러니까 눌렀는데 다 안 돼. 어? 나야, 나 파란색.
아, 팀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나 떨어졌어.
빠샤!
나 왜 시작하려다 쓰러졌어.
으샤캬! 으샤샤 빠샤! 으샤 빠샤! 날라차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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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은 편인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같은 편이라고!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색깔을 못 봐서! 아깍!
<laughs> 기절하는 거 너무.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됐어.
오, 민혁이 들어올렸어.
너무. 오, 던지라 우리 아들 던지.
오, 고수, 고수.
아! 와! 야, 이씨 뭐냐? 우리 아들 죽었어?
어. 나이스.
폭탄 나이스.
1승. 아, 엄마 낀 거야.
마셔! 잡아, 잡아, 잡아! 던져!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잘했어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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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개야. <laughs> 미치겠네.
1대 0, 영혼의 맞다이.
맞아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어, 기절했어, 민혁이 기절했어.
안 돼! 아, 민혁이 떨어지나!
오, 살아났다.
우와, 살았어! 열. 넌 빠져, 이 자식아! <laughs> 우리 아들 싸우고 있는데.
근데 엄마 같은 팀인데?
아, 우리 팀이야?
맞아,
아, 진짜 색깔 안 봤어! 아, 색깔을 안 봤네! 미안하다! 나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이거?
야, 그러지 마. 야, 어? 저 사람 나 때리려고 하고.
어? 잡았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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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좀 맞아봐라, 야.
팀 버려!
아, 살려줘!
마무리.
살려줘! 아! 이거 어떻게 버려?
어,
야, 이거 무기 어떻게 버리냐? 야, 이거 무기 버릴 줄 모르겠다, 내가. 야, 어떡하지? 무기를 못 버려! 야, 야! 살려줘, 삼!
어, 벌어졌다. <laughs>
아야.
야! 야!
어림없지?
나이스! 이겼.
야!
이거 민혁아 점점 가라앉거든?
알아, 알아. 나 이거 봤어.
어, 맞아. 나중에는 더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나는 빨간색 팀이네.
어, 나 이거 나는
아, 나 어디 들어갔어? 올라와야 돼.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라고, 올라와.
발사됐다, 민혁아, 발사된다.
됐다. 우와. 오.
아!
아! 아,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부, 어부, 올라가!
매달려, 매달려, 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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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올라가! 올라가! 으짜, 짜, 으짜, 됐다. 헌장이다. 나를 따르라.
목표를 포착했다.
어. <laughs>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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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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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한 번 더!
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나 살려줘! 아니야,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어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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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야! 야! 토끼야, 같이 가! 토끼야! 토끼야! 토끼야!
아, 나 왜 잡아? 나 왜 잡아?
내 자리. 내 자리다. 내 자리야. 새끼란만 내 자리. 내 자리.
오, 떨어뜨려.
내 자리. 너 뭐야? 넌 뭔데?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오기 말해 빨리. 잠깐만! 잘못했어. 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올라가! 올라가라고! 올라가! 마셔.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살려주세요!
나이스, 이겼다.
아,
바로 돌아서. 엄마.
야,
아야! 엄마, 나 왜 죽여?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거 놓고! 야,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야, 이거 놓고! 쌍쪽으로 따위 필요 없어. 살 거야. 살 거야. 아, 놔! 이 새끼야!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살려줘. 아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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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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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야, 맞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못 잡았어.
왜 못 잡는데?
어? 머리 때렸어. 갑자기 머리 박치기. 어떻게 한 거지? 아, 이거다! 휠로 누르니까 머리 박치기! 아! 아니, 잠깐만, 버려봐! 야! 잠깐만! 야! 박치기 하나 됐는데! 아! 박치기 하나 됐는데 살려주세요!
나이스! 이겼다! 어?
아, 용암다리.
이게 뭐지?
버티는 건가 봐, 여기서. 빠샤. 아. 야, 우리, 와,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안 돼요! 아, 살려주세요!
헤헤.
야, 되게 잘 던진다.
헤헤. 헤헤.
왜 나는? 아, 살려주사. 아, 살려줘. 아, 나, 놓으라고! 놓으라고! 놓으라고, 이 새끼들아!
어, 나이스!
나봐, 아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려주세요! 아, 한 번만!
우리
떨어지면 오는 거. 어, 일단 잡아, 이거. 아, 이거 잡아! 아니, 내가 잡을 건데! 이거, 잡아. 아!
때리러 간다.
목표를 포착했다.
내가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야. 아, 나한테 누가 왜 그래? 야, 나한테 뭐, 그러지 마, 이 새끼야. 아, 왜 그러는데?
뭐?
아, 알겠어. 정신 차려. 일어나.
뭐?
아, 그만 때려.
뭐?
아, 그만.
뭐?
얘가 내가 엄마한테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어. 내가 엄마한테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어, 이 새끼야. 어, 아, 그래. 잡아. 잡아. 던져, 던져. 아, 아. 뽀쇼.
꺼져!
아!
꺼져!
아!
몇 멀리 던져.
야, 일어나! 야, 정신 차려! 아, 죽었어.
알았어. 나도.
무기부터 잡아야 돼.
왠지 저 사람 있으면 저 사람한테
아, 잠깐만, 나 개꼬닥. 아, 나봐, 엄마! 나봐, 엄마! 나봐, 엄마! 나봐, 엄마!
한 머리 그치.
너 마셔. <laughs> 버르장머리로 고쳐야지. 이야, 터져버려! 아니야!
머리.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이야, 거쳐라! 안 돼! 아, 너, 버려, 버려, 버려! 그걸 지금 때려! 너 버리라고! 버려! 왜 안 버려!
스타일.
빠샤. 아! <laughs> 잡아, 왼쪽, 왼쪽, 그치? 때려, 때려, 클릭, 클릭, 클릭. 클릭. 그렇지!
오!
잘했다! 잘했다! 민영아, 잘했다! 잘했다! 우리 아들 착하다! 잘했다! 야, 못 올라오게 때려!
못 올라오.
됐지.
때려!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야, 또 올라온다.
됐지.
아!
아,
이겼다! 민영이가 이겼다!
오!
아, 누구야!
아하!
야, 이 자식아! 한 번만! 아, 이건 아니지! 야, 나는 너 도와줬는데! 야, 너무 킹받네, 씨.
젤리.
아, 젤리다.
빠르게 달려가야 돼.
아, 그렇구나. 이거, 야. 이거 못 가져가? 이거 이렇게 들고 가면 안 돼? 이렇게 들고 가면 안 돼? <laughs> 나는 큰 거 가져갈래. 큰 거 가져갈래. 큰 거. 큰 거 가져갈 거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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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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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놔봐. 우리 거 어딨어? 야, 우리 거 어디 있는데? 야, 야, 놔봐, 이 자식아. 내 거야, 이거. 내 큰 거 가져갈 거야. 야, 제일 큰 거 가져갈 거야. 야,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가져갈래? 야, 가는 김에 이것도 가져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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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같이 들어가.
<laughs> 역시.
야, 야, 이거 좀 넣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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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이거 가다 넣자. 야, 문 열어.
하나, 둘, 셋.
야, 문 열어. 열어, 열어. 민혁아, 열어. 문 열어. 땡겨, 땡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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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들어갔다! 내가 가지고 온 거 들어갔다!
오, 많이 찼어.
야, 내놔. 아, 내놔, 이 새끼야. 내놔, 이 새끼야. 그거 내 거야. 내가 찍었어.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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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재밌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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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개 들었다! 야, 나 두 개 들었어! 이야! 야, 너 던질 수 있어? 어? 던진다! 야, 나도 던져볼래. 이엽! 된다! 된다,
안 돼!
어떻게 던지는 거야?
된다, 된다!
안 돼, 나 흑쟁이 넣으려다가.
이엽! 야, 민혁아, 너 거기 있어. 내가 던져줄게. 이엽! 됐다, 던졌다! 어? 사진 찍어야 돼. 다 비켜. 다 비켜!
아!
다 비켜!
아이, 나 없잖아!
나. 안녕? 아, 잠깐만. 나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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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니야, 나. 아, 나 정중앙에! 나 정면 바라봐! 나 정면 바라봐.
엄마, 저기 지금 날아가고 있는.
기차다, 열차, 열차. 오케이. 야. 잡아. 아, 너 말고, 이 자식아! 으쌰. 이야. 야, 비켜! 달려. 달려, 달려. 젖소야, 달려.
엄마, 브레이크!
젖소야.
안 돼, 브레이크. 나 안 돼.
야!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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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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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브레이크! 브레이크다! 브레이크 멈춰라! 멈춰라! 멈춰버려라! 어? 어? 저거를 반대편에 던져 넣어.
던져.
일어나, 일어나. 어어어, 고기 나한테 왔네?
엄마, 잡아, 너!
여기야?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빨간 팀 아니야?
갈 거야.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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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야, 뜨다!
엄마 캐리.
근데 들어. 민혁아 가! 달려! 민혁아 할 수 있어! 던져버려!
어떻게 던져?
오른쪽 키! 오른쪽 키!
오른쪽 키!
그렇지! 이건 뭐지?
배구다.
아니야, 배구 아니야. 이거 럭비야. 저 새끼 잡아라. 야, 안 된다. 저 새끼 잡아라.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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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겁나 달려! 터치다운!
앞으로.
가자. 점프! 잡아, 공부터 잡아! 잡아! 공 잡았다! 잡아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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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민혁아! 가자! 가자, 민혁아, 가자! 야, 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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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됐다! 와, 공을 갑자기 놓쳤어. 깜짝이야. 공 잡아! 공 잡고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젖소 부인 달려! 젖소 부인 달려! 됐다!
엄마 나 봐봐.
뭐?
방금 나 봐봐 하면서 이거 보면서.
나 뭐? 가자! 뚝배기 잡고 공부터 잡아! 공부터 잡고 달려! 공부터 잡고 달려! 공이 아니잖아! 공이 아니잖아! 자, 잡았다! 잡았다! 달려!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됐다! <laughs> 한 번만 더 넣으면 된다.
때리고.
한 번만 더! 빠셔! 안 돼! 안 돼! 저 자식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나 먹어라.
뚜시!
저거 던졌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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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야! 야! 아! 들어가 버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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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달려! 아줌마! 아줌마! 뒤도 돌아보지 말고 엄마가! 아이고. 아니 공을 왜 놓치는데 이 멍청한 인간들이! 달려! 달려! 민혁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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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혁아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지금 정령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야, 머리 박치기, 아니, 머리 박치기, 머리, 잠깐만요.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아, 잠깐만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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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사진 찍어야 돼. 아무 일도 없다, 또.
짜잔.
내 친구다.
축구다. 내 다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달려서, 또 쉐! 아, 우리. <laughs>
오!
마셔!
오!
들어간다! 와! 야, 난입 좀 쩔었다. 야,
나차기!
야, 씨, 안 일어나.
나차기!
또.
나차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차기!
아, 민혁 잘했다.
엄마, 이 게임 너무 재밌는데 우리 더 할까?
Nope.
아니, 다음에 하자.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돼요? 게임하고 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안 돼.